화이팅! 대한민국 만세! 신중국 연방 만세! 여러분, 참 여러분들을 만나고 보니까 저는 매주일마다 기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도 기쁘죠? 그리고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저는 너무나 부럽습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 평균 연령이 70세라고 하셨죠? 70세라고 하셨는데 똑같이 여러분들만큼 연령을 가지신 분들이 중국에서 현재 잘 곳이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월급을 받을 것도 없고 양로원도 갈 곳이 없어요. 졸지에 중국 국내에 엄청난 홈레스가 분수처럼 솟구쳐 나왔습니다.
홈레스, 집이 없는 사람들, 중국의 이제 노동자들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요즘 텔레비에 보시면 중국의 젊은 사람, 중년, 노인들 엄청나게 거리에 누워있는 것을 보게 되는 영상들이 엄청나게 많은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죠? 거기에 비하시면 여러분들은 자유롭게 대한민국에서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고 자기가 원하는 바를 다른 사람한테 전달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 것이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우리 신중국 연방 국민들도 대한민국에 나와 있는 분들이 몇백 명 돼요. 다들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서 외국계 기업들, 대한민국 기업들도 많이 나가 있죠. 여러분들 주위에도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갑자기 중국에 돌아오기 시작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수 있어요. 맞지요? 삼성, LG, 대우, 엄청난 대한민국 기업들, 그리고 일본 기업들 건물처럼 쏟아져 나왔습니다. 중국에서 500대 기업에서 현재 베이징 상하에 있던 그 사무소들을 엄청나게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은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 그 다음에 애플, 전부 다 지금 철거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량되는 외자 기업들에 일하는 사람들만 해도 5천만 명이 됩니다. 5천만 명. 대한민국 국민 인구가 얼마 되죠? 여러분? 5천만 명이 되죠? 외자기 기업에서 일하는 중국인들이 5천만 명입니다. 5천만 명이 지금 거의 다 실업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7, 8월 달 되면은 전부 다 철수할 겁니다.
Victory 화이팅!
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 월급이 없어요.
어제 그 서울대 영상 좀 써도 됩니까?
이제
다 써, 내가.
어디 돈 벌 일당도 없어요.
그 편집 좀 할게요.
정부에서 구제금도 안 줘요. 정부에서 지금 연금도 절반 카트해요.
이은태 TV입니다.
그리고 공무원들 금방 나온 소식인데 공무원 860만 명이 계약직으로 전락됐습니다.
ROTC 출신이시고요.
그건 뭐냐면은 자기 월급 연봉이가 5부젤, 4부젤, 3부젤 정도로 줄어든다는 걸 설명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중국에서 집을 할부해서 산 집들 이제는 달마다 그 돈을 대출을 갚지 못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도 똑같지만은 대출을 못 받으면, 대출을 갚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맞습니다. 중국은 더 험악합니다.
혜빈이
어디 갈 데도 없고 하소연 할 데도 없고 내가 어디 가서 다른 방도를 구할 길 없습니다.
가야지 거기는.
오직 죽는 길입니다. 죽는 길. 자, 그 다음 의료비용. 여러분, 병원에 가시면 여러분들 의료 혜택을 받죠. 중국은 매인당 하나로 5만원 정도 옛날에 받았어요. 근데 이번에 정책이 시정돼서 하나로 12,000원 정도로 내려앉았습니다. 그걸 가지고 특히 노인들 병원으로 계속 가야 되고 약을 계속 사 먹어야 되고 하는데 그거 가지고는 어림도 없습니다. 병을 치료를 못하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현재 중공이 벌이고 있는 연극입니다. 그리고 중국 국민을 탄압하기 위한 합법적인 탄압을 공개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대학생들 해마다 1,000만 명 이상이 졸업하고 있습니다. 1,000만 명. 졸업하면 일자리가 없고, 졸업하면 일자리가 없고, 옛날에는 몇 년 전이죠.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일자리가 없으면 연구생을 석사 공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김만배도 제거하고 북한 잼쟁이 새끼 북한 갔다 온 사진들 몇 개 나오니까
현재는 그것도 없어요. 갈 데가 없고, 다음에 무역. 여러분들 대한민국과 중국 사이의 무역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세요? 무역 규모가 3천만 불입니다.
아니구나 한번 돌아서.
죄송. 3천억 불입니다. 3천억 불.
일본으로 다 이용 가버렸어.
이 3천억 불이가 올해 말로 300억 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말이나 언론이 거짓말 그리고 일본
때문에 대한민국의 회사들도 기업들도 중국하고의 모든 걸 하루빨리 정리하고 서방 세계와의 경제 규모를 늘려가야 합니다.
폭발해.
맞습니까? 동의하시죠?
4만 명도 넘어버렸잖아 지금 튀르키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외자계를 얘기했고 대학생을 얘기했고 연세가 있는 분들을 얘기했습니다.
장난 아니야. 몇백 킬로까지. 300인가.
이번에는 중국인들, 돈 있는 중국인들 엄청나게 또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튀르키예가
코인을 통해서 해외로, 해외로, 해외로 돈을 엄청나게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는 여러분 타이타닉호 아시죠? 타이타닉이 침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쏟아져 나오는 그 광경을 상상해 보세요. 그것과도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습니다. 이 와중에 신중국연방에 좋은 소식이가 날아 들어왔습니다. 우리 신중국연방은 G 시리즈를 통해서 이러한 중국 공산당이 붕괴로 말미암은 중국의 붕괴를 막아서 중국 이민들이, 난민들이 대한민국, 일본, 미국, 주위 국가들의 엄청난 난민의 재난을 초래할 수 있는 그것을 막기로 했습니다.
하면은 다쳐.
G 시리즈라는 경제 기반을 통하여 이 모든 것을 흡수해 버릴 것입니다.
그릇 나오기 전에는 스댄 나오기 전에
대표적으로 2025년 중국 공산당이 멸망하고 2030년까지 우리 G 시리즈만 해도 100만 명에서 200만 명 되는 인력을 흡수해 버릴 것입니다.
6.25 전에 나왔다니까. 근데 전쟁 나기 전에
자, 여러분, 이 상태가 현재 중국 공산당의 정책으로, 고의적인 정책으로 3억 명이 되는 중국 이민들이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생각했다고.
이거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인 타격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중국 공산당은 또 망해야
어릴 때 이상하게 생각했어. 왜?
2025년 중국 공산당 망하고 소멸되라! 소멸하자! 소멸하자! 대한민국 만세!